헐. <laughs> 나 진짜 <laughs> 안녕하세요 했는데 천둥번개가. <laughs> 자, 아휴, 오늘 일을 많이 많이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오늘 또 폭염 속에서 오늘은 비가 와도 춥지가 덥지가 않으니까 일을 엄청 많이 하고 있거든요. 며칠 전에 아이들 물을 줬기 때문에 물 준 거 확인도 해야 돼요. 짱짱하게 지금 물이 물 먹고 나더니 이렇게 이렇게 짱짱해졌어요. 아이들 똥똥하고 짱짱해졌습니다. 자, 요거 이제 말라 있을 때 오히려 물이 안 들더니 물 주고 나니까 레드탑 물 들어오고 있어요. 이렇게 물 들어오고 있습니다. 레드탑입니다. 예. 아이고, 그래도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 뜨거운 날보다 더 겁이 납니다. 뜨거운 날에는 다육이들을 물을 말리면 되지만, 어, 이렇게 습한 날에는 선풍기가 풀가동, 환풍기 풀가동에다가 천둥, 번개까지 동원해서 귀가 아파 죽겠습니다. 그래도 일을 해야 됩니다. 자, 요 아이 한번 볼까요? 요거 페로몬 이쁘죠? 콩분용 페로몬입니다. 요거는 콩분용 로망. 조그만해요. 콩분용 로망. 콩분용 어제 언니들 너무 좋아하시길래 보여드립니다. 요거는 홍화장 금이에요. 홍화장 금, 공용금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금이 있고요. 어, 요번에 물 먹고 나더니 이렇게 이제 동글동글하게 홍화장 얼굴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원래 푹 퍼져 있을 때는 홍화장인지 아닌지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홍화장 얼굴이 나오고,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어제 테이로사 제가 어, 두 포트 합식해가지고 더블로 분에 심었었잖아요. 테이로사. 어, 예뻤죠? 테이로사 하나 삼천 원? 어, 물이 잔뜩 들어있습니다. 요 아이들은 피트모스 흙이라 저면하지 않으면 위에서 물 뿌리면 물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아직 크게, 어, 걱정을 안 끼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하이라이트는 요 아이들은 지금 다 뽑아가지고 전부 뽑아가지고 걸쳐놓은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뽑아서 뿌리 다 씻어서 걸쳐놓은 아이들이에요. 자, 요, 요런 수고를 아끼지 않는 것은 <laughs> 요렇게 해서 모모토에다가 심어가지고 냅두면 이제 구월쯤 되면은 요 순차적으로 진짜 예쁘게 물 들어오는 아이들을 언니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요. 요거는 수연이고요. 요거는 황금햇살이라는 아이인데 줄라이나 금이에요. 줄라이나 변이금. 예, 그 아이들이에요. 자, 여기 화이트, 저기 뭐야, 화이트 로즈 요노들도 뽑아놨어요. 요거 남아있는 아이시 핑키금이 세 포트네요. 다 두수가 적어서 이제 남아있고, 헤라 삼방금 요렇게 두 포트 남아있습니다. 아이스 핑키금하고 헤라 삼방금입니다.
봄봄에 심어놨는데 너무 예뻤죠? 아델은 얼굴이 자꾸 물어지더라고요. 아델 철화가. 예, 요게 뽀, 요 녀석들이 문제였어요. 네, 요 녀석들 뽑아보니까, 어, 깍지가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뽑아가지고 뿌리깍지 깨끗하게 씻고 지금 뭐 약 치고 걸쳐서 말리고 있는 중이고요. 이 아델을 중심으로 전방 삼 미터 안에 있던 모든 아이들을 다 뽑아가지고 자, 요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요, 요거 이쁘죠? 케라시철화입니다. 케라시스철화는 요거보다 더 많이 다져져서 묵둥이 됐을 때 진짜 이뻐요. 아이는 아크로테릭스라는 아이입니다. 아크로테릭스. 아크로테릭스 가격은 잠깐만. 어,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. 아크로테릭스. 이렇게 삼두도 있고요. 어, 요 아이만 두수가 굉장히 많네요. 자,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 버전으로 돌아왔습니다. 여기 지금 전쟁터입니다. 모모네 집. 여기 바닥, 저기 지금 흙갈이 하는 공간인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완전 전쟁터입니다. 보이시나요? <laughs> 아들은 컸고 물은 들었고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뽑아가지고 요렇게 나눠놨어요. 요렇게. 예, 요렇게 요 아이. 자, 자, 요렇게 물 예쁘게 잘 들었죠. 다 나눠놨어요. 어, 요렇게 요렇게 나눠놨습니다. 어, 요런 아이도 있고 요렇게 요렇게 요 꼬임이 요렇게 빼똑빼똑 꼬여 있고요. 요렇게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목둥이들입니다. 분갈이도 하고 또 뭐 잘못된 아이들은 또 바로 잡고 하려고 해놨고요. 어, 요거는 어, 진짜 여러분들 보셨을라나 모르겠어요. 제가 오픈할 때 갖고 있던 아리엘 철화입니다. 오픈할 때 갖고 있던 아리엘 철화인데 어, 굉장히 얕은 분에 흙을 박하게 해가지고 제가 심어놓고서 잊은 듯이 살았답니다. 사 년을. <laughs> 목대가 오늘 꺼내가지고 하엽이 엄청 있길래 하엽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단단하고, 응, 요렇게 단단하고 이렇게 깨끗한 목대가 있더라고요. 정말 너무 박하게 키워가지고 요즘 나오는 아리엘 있죠. 그 얼굴 크고 입장 넓은 아리엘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. 요 아리엘 진짜 오글오글하죠. 요거를, 요거는 뭐 큰 화분에 넣어도 뽕하고 살아날 것 같진 않아요. 자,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너무 예뻐가지고 얘는 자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뭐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안 잘라가지고 안 자르고 그냥 요대로 화분에 앉히려고, 풀분 말고 화분에 앉히려고요. 요거 푹 털어놨습니다. 아리엘. 그래서 요렇게 걸쳐놨어요. 요, 지금 나오는 아리엘들은요, 어, 약간 요런, 요런 얼굴이죠. 요런 얼굴. 통통하고, 그죠? 통통하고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건 아리엘 철화인데 요렇게 생겼죠. 자, 저 아이도 처음부터 물을 많이 먹였더라면 이렇게 통통하게 자랐을 건데 그렇게 안 해가지고 저렇게 그냥 저 상태로 아글아글하게 다져졌네요. 요거는 플레임입니다. 플레임.
그래서 이 난장판을 만들고, 어, 우리 로치가 너무너무 오래된 로치가 있었어요. 근데 이 로치가 얼굴이 이렇게 작아지는 거예요. 진작에 흙갈이를 해주거나 어, 그 비료를 좀 넣어줬어야 되는데 안 넣어줬더니 얼굴이 요렇게 되더니 결국에는, 음, 소멸 직전에 오고 여기 목대가 이렇게 먹었습니다. 먹었어요. 만지면 물렁물렁해요. 그래서 뽑았어요. 그래서 뭐 한 개라도 얼굴에 살려볼까 했는데 어, 이 목대 자체가 안에 물렁, 만지면 물렁물렁한 상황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뺐습니다. 오래된 라울이나 그 로치 같은 경우에 요렇게 키우다 보면 얼굴이 작아지는 경우가 있는데, 요럴 때가 이제, 어, 흙에 정말 영양분이 없고요. 예, 뿌리가 심하게 꽉 찼거나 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는 뽑아가지고 목대들이 다 상했길래 쓰레기통으로 갔습니다. <laughs> 자, 핑크쉘은 요 아이는 제가 일 년 키운 애, 그러니까 작년에 팔던 아이, 요 핑크쉘 철화 요 아이는 올해 데려온 아이. 내가 이거 한 번에 잡아볼게요. 이렇게 한 번에 잡아볼게요. 흙 털었어요. 화분에 안 치려고. 요렇게 요렇게. 자, 핑크쉘 요거는 일 년 넘은 거, 이거는 올해 가져온 거. 진짜 다르죠? 그죠? 이 핑크쉘 생장점이 요렇게 되길래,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분지, 분지하는 거는 알고 있는데 뭐 혹시라도 뿌리가 아픈가 싶어가지고 뽑았어요. 혹시라도 깍지가 있을까 싶어서. 근데 그런 건 없었고요. 그래도 이렇게 씻어서 화분으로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똑같은 사이즈에 똑같은 농장에서 데려온 핑크쉘 철화입니다. 그래서 이제는 핑크쉘 가격을 농장에 조금 내려주셔서 요 가격을 판매하고 있는데, 어, 화분에 안 쳐가지고 더 예쁜 색깔을 보려고, 화분에 안 치면 저, 이 색깔이 나올 것 같아서 안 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뗏목 철화들도 화분으로 들어가려고요. 저희 그냥 가성비 화분 있는 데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려고요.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. 또 어이구 전쟁터 전쟁터. 요 멀로도 지금 분해를 기다리고 있는 멀로입니다. 요 멀로 철화도 지금 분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진짜 커요. 얘를 심을 만한 화분이 어, 적당하게 막 저런 막 저 뭐라 다라이 같은 아밖에 없는 거예요. 다라이다 저 완전히. 그래가지고 심을 게 적당한 게 없어서 요렇게 지금 해놨습니다. 요거는 <laughs> 시뮬라스 철화인데요. 그죠? 그죠? 너무 커가지고 요 아이들도 지금, 어, 얼굴 맞춰서 절반씩 이렇게 분해를 가든지 하려고 이렇게 꺼내놨습니다. 오늘 정말 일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자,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고요. 어, 비 피해 너무너무 조심하시고요. 지금 여러분들한테 인사 요렇게 한번 남깁니다.